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7월 5일 토요일 아침이고요. 매일 독서 긍정확언 46일째입니다. 이 책입니다. 오늘도 역시나 오늘은 간략하게 실천하는 사람이라는 거에 관해서 얘기해 볼까 합니다. 오늘은 좀 짧습니다. 이 부분이 또 있는데 이 부분 역시나 이 책은 태어나려는 자는 하나의 세계를 깨뜨려야 한다. 헤르만 헤세의 김종원 작가님의 책입니다. 먼저 작가님이 이런 말씀을 해주셨는데 좀 읽자마자 좀 되게 저한테 어떤 생각을 하게 만들어 줬어요. 자, 어른은 많이 배운 사람이 아니라 하나라도 실천하는 사람이고, 어휘력이 풍부한 사람이 아니라 단어를 골라서 쓸 줄 아는 사람이다. 그런 자지력과 지성을 가진 어른만이 관계를 더욱 아름답게 만들 수 있다 라고 했습니다. 정리하자면, 많이 어른이 됐다라는 건, 어른이라는 건 많이 배운 사람이 아니에요. 배운 걸 하나라도 실천에 옮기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어휘력이 풍부한 사람이 아니라 그것을 적절히 잘 단어를 골라서 쓸 줄 아는 사람이다. 이제 제가 적은 부분 읽어드리겠습니다. 실천하는 사람, 행동하는 사람, 계획을 실행에 옮기는 사람이 세월의 흐름에 따라 올바르게 사는 사람이다. 많이 배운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배운 걸 적절히 잘 사용하는 게 중요하다라고 제가 썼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짧지만 좀 우리가 능동적이고 진취적이고 주도적이고 자발적인 삶의 그런 태도, 뭔가의 그런 좀 이끌려가는 그런 삶의 스타일이 아니라 스스로가 능동적으로 행동하고 계획을 실행에 옮기고 그렇게 살 수 있는, 내 삶의 주체는 나다, 내 인생은 내가 주도적으로 이끈다 라는 것과 연결까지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행동하는 사람, 실천하는 사람, 계획을 실행에 옮기는 사람. 자, 긍정확언 1.
나 자신을 끊임없이 궁금해하여 더 잘 이해하게 된다. 2. 남의 눈치 보고 시선 의식하는 것을 완전히 버려 자유로운 인생을 살게 된다. 3. 나는 사람들을 이롭게 하는 가치를 만든다. 4. 내가 선택한 자발적인 피로는 남이 만들어 놓은 결과를 대신 수행하는 삶이 아니라 내가 주도적으로 전략을 짜고 실행하고 결과를 기대하여 영어 강의하고 책을 읽고 글을 쓰는 일을 할 때다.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토요일 아침은 좀 일찍부터 언제나 제가 강의가 있어서 짧게 오늘은 마무리하겠습니다. 안녕, 내일 봐요.